안녕하세요. 가수 오세용입니다. 오늘 송 중소기업으로 가다는 한돈 농가를 돕기 위해서 특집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아프리카 돼지열병은 최근 경기도의 많은 노력으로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최근 우리 한돈 농가는 또 다른 걱정으로 생업의 위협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바로 아프리카 돼지열병으로 인한 우리 국민 고기죠. 한돈 기피 현상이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잠깐! 아프리카 돼지열병과 우리 국민 먹거리, 국민 고기죠. 한돈에 대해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것들을 지금부터 살펴볼까요? 아프리카 돼지열병, 사람에게 전염되는 거 아닐까요? No! 아프리카 돼지열병은 가축 전염병 예방법에 따른 제1종 가축 전염병, 야생동물 보호법에 따른 야생동물 질병이며 사람과 동물에게 모두 전염되는 인수 공통 감염병이 아니기에 감염의 우려가 없습니다. 그럼 삼겹살 등 돼지고기 먹어도 괜찮을까요? Yes! 아프리카 돼지열병 발생 농가의 돼지는 감염된 돼지를 포함하여 모두 매몰 처분되어서 시중에는 유통되지 않고 있다고 하네요. 또한 국내에서 유통되는 돼지고기는 질병에 감염되지 않은 것만 철저한 검사 과정을 거쳐 시중에 공급되기 때문에 안전하다고 합니다. 저처럼 이렇게 평소와 같이 안심하고 한돈을 맛있게 드셔도 됩니다. 잠깐! 혹시라도 감염된 돼지고기를 먹었더라도 사람에게 병을 일으키지 않는다고 하니까요. 안심하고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우리 돼지고기 한돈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